어? <laughs> 어라? 아, 지금 어라?
<laughs> 아 씨발 언제 갈 건데?
<laughs> WASD 1시간 컷 가능하겠지? 12시까지는 솔직히 너무 오래 걸려. 이거 2시간이나 하는 건 좀 손해야.
그래? 이거 뭐 맨날 사람들 플레이 시간 보면 존나 길던데 다.
바로 그냥 1시간 컷 하고 12라운드 1시간 컷 때리고 그냥 자러 간다. 가자, 출발.
처음엔 솔직히 못하면 뒤져야지 그냥. 어? <laughs>
인코스 인코스.
야, 오른쪽 갔다가 어! 으악! <laughs>
아니!
나 내려야 되는구나.
아!
병신이.
아.
<laughs>
<laughs> Let's go, let's go!
아.
<laughs> 못하면 뒤져야지 그냥.
왜 벌써 화나게 하지?
개웃기네 그냥. 메인어도 한 명 있어야 돼 이거 내가 볼 때. <laughs>
뭔 메인 오더여. 텔레파시로 혀.
바보 바보.
텔레파시. 여기 가서 위아래 하자고요?
알아서 피해.
이렇게. 딱.
오, 센스 지리는데?
뭔 말할?
여기선 못해. 여기 오른쪽 아래. 오.
아니 밑으로 에스님아.
아, S 안 눌러? 아! 아!
오케이, 확인했잖아.
<laughs>
가보자.
아니 씨발아.
<laughs> 아니 이거 바로 이렇게 빠꾸 없이 가버릴 줄 몰랐네. 나도 저기서 한번 쉬고 갈 줄 알았는데.
멈추지 못한다고.
아니 오른쪽 서로 또 오른쪽 왼쪽도 되잖아 서로. 오, 와.
숨쉬어 숨쉬어 숨쉬어. S 누르라고.
아 내가 눌렀어야 되는데 아까비.
자, 방금
한
나 한 개 있는데?
S야?
찾았다 벌써.
S 그냥 존나 문제 같은데?
시간 여기 있는 거야?
<laughs>
괜찮아. 괜찮아. 2시간 안에 환불할 수 있어. 걱정 마.
아니 병 느끼면 환불하는 거야 그냥?
이걸 몇 시간 동안 이지랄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? 버튼 하나 가지고.
<laughs>
<laughs>
좋아, 좋아. 방금 좋았어. 방금 좋았어. 방금처럼 해.
S.
아!
어.
방금처럼 하면 안 돼.
리사할까요? 리세? 아 한번 리세 해볼까요? <laughs>
아니 지금 뭔, 아니 뭐 5분밖에 안 돼.
방금처럼 하면 안 돼. 방금처럼.
뭔 리세요 벌써.
그러네. 아 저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요. <laughs> 그만 죽고 싶달까나?
중에 너 운전할 때 뭐 이상한 거 봐?
오케이 확인했다는 거임.
2, 2,
오 뭐야 이건.
뭐야?
<laughs> 방금 뭐임?
어씨 무섭노.
1.
와! 와!
어, 야, 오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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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쉬어요? 아닌 것 같아. 오, 와! 방금 뭐임?
아!
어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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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길게, 길게 째?
<laughs> 덮여.
아니.
으악! 씨.
잘하는데?
이게 어려워? 저 좁은 데 들어가는데?
아니, 난 이게 어려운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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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우와.
<laughs> 으아!
걱정 마, 난 절대 안 걸려. 고양이한테 잡힐 바엔 죽지.
반응 지리는데? 우와!
어 드디어
야!
아.
야.
야, 이거 X다는 거. 이거는 이제 AD가
어,
이건 AD가 좀 빡셀 것 같긴 하네.
아마 AD가 바쁠 거임 여기는.
그만할까요?
<laughs>
<laughs> 출발!
그만할까요? <laughs>
<laughs> 간다 간다 간다리 간다리. 오호, 한번 페이크 피해 주시고. 우리 뭐 나 일할 게 없네. <laughs>
그러니까 꿀 빠는 구간이 있다니까?
오.
이래 이제. 저 먹고. 그치.
아, 한번 무빙 쳤어야 됐는데.
아, 이거 빡셌다 이거. 방금 건 좀 빡셌다 근데. 한 턴?
한 번 쳐야 돼?
왜 빡세? 열시. 그치. 그치.
오케이.
아, 지렸다. 아, 미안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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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와, 지리긴 했네.
<laughs> 어? <laughs> 어라? 아, 지금 어라?
<laughs> 아, 씨발 언제 갈 건데?
아니, 뭐.
우와! 어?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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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가자 가자 가자. 여기서도 위아래 한번 하자 그냥.
뭐. 예.
까비.
아!
이야.
아, 지렸다. 으짜.
어.
위아래. 오, 씨발.
어.
이야.
야, 우승.
가자!
이크조이.
어디가?
아니, 뭐 하세요?
<laughs> 가지 마라 이.
오호호호.
<laughs> 씨발.
<laughs>
씨발.
아니, 저기서 고양이가 왜 나오노?
이러면서 씨발. 오른쪽 길도 있네 저기. 이거 동전 먹고 바로 내릴까 그럼 아래로?
그럴까?
아 왔던 길을 다시 가자고? 오 좋은데?
나 내가 내려야 돼.
뭐임?
안 내려.
<laughs>
병신아.
아.
뭐임? 방금 뭐였음?
<laughs> 왜 안 내리지 하고 이상하고 있었네.
뭐임?
<laughs>
여기 계단식임. ADAD 잘해야 됨.
보내주고.
아래도 잘하고. 뭔 말할?
맞아.
자, 갑시다. 웅차, 웅차, 웅차. 그치.
야.
여기 있네.
오, 동전! 키사마!
웅차, 웅차, 웅차.
아, 씨발, 내려야지!
으! 저게 S, 씨발놈의 S였나?
까비. 야, 나 동전 찾았다.
자, 보내시고. 자, 으차, 아, 으차. 자, 또 나와요.
<clears throat>
지그재그.
예? <laughs> 아이씨.
예?
아, 미안. 아, 너무 급하게 눌렀어.
아아아.
아, 저기 급해지냐 왜 이렇게 나.
자, 화이팅.
아이차. 아이차. 아, sorry.
에?
1 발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
That's okay.
That's okay.
자, 천천히 해도 돼. 걱정 마. <laughs> 너무 천천히잖아요, 니마.
<laughs>
어우, 너무 천천히잖아요. 아니, 겁나 천천히 가네. 그래, 누를 땐 눌러야죠, 니마.
아, 근데 이거 그 키로 인해서 몇 번 죽었는지 안 떠주나?
진짜 늙었다.
<laughs>
근데 뭐 그런 거 없어도 알 것 같긴 해요.
아니.
아니, 혹시 모르잖아요.
걱정 마세요.
아니야, 아니야.
근데 그거 알지? 제일 중요한 부분에서 죽는 건 정해져 있는 거. 아, 니마. <laughs> 정말.
아, 그래도 해줄 수 있잖아요. 안 되나요? <laughs> 한 번만 더 해주지. <laughs>
아유.
안 돼. 아, 이거 안 될 텐데. 오, 오, 오!
왜?
오른쪽 가면 되는데.
요!
야!
와.
아.
이게 오히려 좀 더 빨리 끝난 거 아닌가?
개빡인 것 같은데 이거?
여기 따라가야 될걸?
고양이 따라가야겠다.
어.
자, 봐봐.
따라가야 되네.
따라가야 돼. 따라가는 수밖에 없다. <laughs>
저 고양이 보고 있었어. 새끼 귀엽노. <laughs> 아이 지랄.
죽이고 싶노.
<laughs>
아, 어우, 이게
<laughs> 뭐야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뭐야 씨발. 뭐야.
왜 내 앞길을 가로막은 거지 이 사람, 이 새끼들이?
<laughs> 야래.
아, 지금 갔어야 되는데. 아니 지금 말고 이 새끼.
뭐야.
<laughs>
지금 말고.
<laughs> 아, 지금이요?
지금 이게
<laughs>
아니 내가 녹았는데 이 사람들? 지금이다. 아카자. 그치? 내려가.
띵띵똥 띵똥 띵똥
D.
지렸다. 이 길이 이상하네 또.
띵띵띵띵똥 띵.
뭐 길이 와 이러노?
어디로 가야 돼?
에, 나니?
일단 가, 일단 가.
여기 아까 뭔가, 아, 여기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?
아니,
코인 먹어야 돼. 왼쪽, 왼쪽, 왼쪽.
여기도 코인 있어.
코인 여기도 코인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
자, 여기 그죠?
야미.
그냥 크트로 가면 안 돼.
예?
아,
아니 이게
<laughs> 갑자기 왼쪽은 왜?
뭐야? 아니, 왜 왼쪽으로 가는 거야, 씨발. 아니, 크트로 가서 계속 먹으려고 그랬는데.
아니 학구지상 대체. 아, 이거 놓쳤어.
어?
진정해. 진정해.
양해.
이?
또 놓쳤어. 진정해.
이?
가자 이번엔. 그치. 아니 씨발.
아! 아, 아니, 잠깐만, 올려, 올려.
뭐 어쩌자고야.
아우. 아!
<laughs>
<laughs> 뭐야, 방금, 씨.
놓쳤어. 너 가지마 가지마.
아.
자, 휴.
저 오는 거 조심. 우와!
우와.
<clears throat> 아, 내려야 되지?
여기 고양이 있었는데?
뭐야, 여기서, 와. 오! 오!
이거 쉬자 여기서 잠깐 쉬자 여기서. 개빡으로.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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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아, 씨발, 나구나.
<laughs>
<clears throat> 아 근데 저기 개빡이다.
웃긴 하네.
아니, 이거
지랄하네 아주. 재밌다.
재밌다니까? 형도도 이 게임 좋아하겠다.
어, 와 이러노.
왜 이래 씨.
어.
방금 씨 A 뭔데 씨발아.
아니, 아니, 에이, 아카자씨.
A 씨발아. <laughs> 자꾸 왜 그러냐고 도대체. A 누를 타이밍이냐고 거기서 자꾸 긴장감 불어넣지 말라고 씨. <laughs>
저 고양이 보내고 스토킹하고 더 좁혀.
으아,
반응 잘해봐.
이야, 우!
어 씨발 내렸는데 뭐야 씨.
<laughs>
아니, 아카자 이 새끼 반응 왜 이래?
아!
예, 예, 방금 뭐예요?
<laughs> 아니 왜 씨, 왜 왼쪽에 왜 봐.
예?
아니, 아니,
에이 기싸마. <laughs> 자꾸 왜 그러냐고.
보고 반응을 하라고, 보고 반응.
들어갔어야지 이러는데.
아니, 보고 반응하라고.
아 존나 웃기네.
어, 뭐야, 나 디스코드 화면 떴어, 잠깐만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 멈춰 멈춰 멈춰.
아, 아.
쉬는 타임. 화장실 한번 갔다 올까요? <laughs> 아씨.
출발!
예.
아우 나 씨발이었는데.
지금이니!
좀 쉬자, 쉬자, 쉬자. 아니, 쉬라니까
<laughs>
뭐야 뭐야 뭐야.
A는 뭐야, 이 새끼.
왼쪽 A A A 헤이. 당신 뭐야?
Hey hey hey!
넌 뭐야?
아니 A 누를 타이밍이었어. 아니 계속 쉬어야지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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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! 한번 쉬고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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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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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자, 으차, 으차. 야, 이거
아, 아래 뭐야?
아 쏘리. 아 미안우.
아, 아, 저 씨발하고 아카자 진짜 어떡하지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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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올 때 지금. 아.
아니야, 아니야.
너의 지금에 반응했잖아, 아카자가.
아니라고. 벌칙.
<laughs>
지금 자살.
누가 봐도 아니잖아, 동일선상인데.
지금
너의 지금의 아카자가 반응해버렸잖아, 임마. 아, 오랜만에 치도리를 통과하는.
아니, 이 사람.
안돼 안돼 한 바퀴 더 돌아 한 바퀴 더 돌아.
한 바퀴 더 돌아야 돼. <laughs>
<laughs> 안돼 안돼 한 바퀴 더 돌아.
그 말했다가 한 바퀴 더 돌고 있는.
씨발. 저거 못 내려가지고. <laughs>
우리 건강 좋아지겠노.
깜짝이야. <laughs> 됐다.
바로 가.
아니야, 아니야. 가. 자, 갑시다. 으짜. 우.
으, 으아, 이걸 한 시간에
예, 아직 침착해. 그치?
됐어!
와 씨발. 으아.
저 맵만 한 시간을 했네.
<laughs>
잠시 후.
고양이 새끼. 눌렀는데.
아, 저 씨벌.
아니 아카자 아카자 얘 어디 갔어?
여기서 왼쪽 한번 가야 되는데 왜 안 누르는 거야 도대체? <laughs> 이 새끼 여기 따라오네.
아카자 이 새끼야.
이 새끼 여기 따라오네? 싸가지가 없.
아니 파괴살 날라오면 일단 쉬라니까? 반대로?
친구 지금 저 친구의 기를 못 느끼는 거임.
야, 특기가 없나 저 친구는?
<laughs> 아니? 갓난아이도 기가 있는데.
내비치는 내
아하. 아, 나 뭐해.
아니 왜 안 내려요?
아하.
아, 나 그만하고 싶어.
아니 잼진제 끄라고.
<laughs>
여기까지만 깨자 어떤데?
오케이, 확인했잖아.
음.
어차피 여기까지 깨야 돼. 얘 괜찮다 이거. 으쌰.
탈출. 예?
예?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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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아카자. 야 이 새끼야.
여기서 AD 치면 안 치면 그렇지. 아 씨.
엄마.
<laughs>
아, 진짜 저 S 어떡하면 좋아?
S가 약간 중책이네.
음.
중책이란보단 네가 많이 죽는다는 생각은 안 해봤니?
<laughs> 아니 S가 중책이야.
벌로민 S가.
<laughs>
아, 모입시다.
아 씨.
아!
아. 아.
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으짜. 오니니 나라나이 코로스.
<laughs> 잘못 눌렀어. <laughs> 아.
이 씨발.
와타시 오니 데스.
혼자 분량 채우지 말라고.
<laughs>
이젠 필요 없다고.
고고고고. 아, 아니다 아니다. <laughs> 아니 왜? 아니 왜?
<laughs>
아니 간 줄 알았잖아. <laughs> 뭐야 이거 씨발.
<laughs> 쟤 뭐야,
<laughs> 야, 오른 아래로 가면은 가지는 거 뭔데?
쟤
저거 씨.
<laughs> 존나 웃기네. <laughs> 지나가요 이러면서 가는 게 존나 웃기네.
아 이게 이것이 내비치는 세계?
아휴, 아유.
개웃기네. <laughs>
뭐예요?
<laughs>
뭐예요? 뭐 하는 거예요, 이게? 뭐 하시는 거예요, 다들? 출발.
아!
으아!
아, 너무
그만해요, 이제.
오케이 그만할래.
우리.
<laughs>